예수생명교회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8절까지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요한계시록 오늘 1장 1절에서 8절까지 주님께서 주셨는데, 주님께서 주신 타이틀은 기다리는 자의 축복입니다. 기다리는 자의 축복. 여러분들 중에는 기다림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잘 기다리시고 인내심이 있고 그것이 체질적으로 별로 힘들지 않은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인생에서 이렇게 볼 때 어렸을 때부터 기다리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좀 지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이제 유치원 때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유치원을 두 살을 일찍 들어갔거든요. 이제 부모님이 이제 일을 하셔야 되는데 돌볼 사람도 필요하고 하니까 저를 일찍 이제 유치원에 넣으셨더라고요.
막 머리가 좋아서 막 유치원 일찍 뭐 신동을 만들려고 이렇게 넣으신 게 아니라 이제 일찍 이제 그죠? 그 돌볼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저를 이제 일찍 넣으셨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는 7살에 갔는데 유치원은 2년을 다녔는데 그러니까 6살 때도 유치원을 다녔고 5살 때도 다녔어요. 그러니까 5살부터 유치원을 다녔던 것 같아요. 한국 나이로. 근데 이렇게 유치원 갔다가 이제 집에 와서 이제 그 출부 해주신 아주머니가 일해주신 아주머니가 이제 청소하시고 밥 해놓고 이제 가시면 저는 이제 언니들을 기다리고 엄마 아빠를 기다리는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13세 이하 또는 13세까지는 이제 누가 옆에 있어줘야 돼요. 집에 혼자 두면 그게 불법이거든요, 미국은. 한국에는 이제 그런 법이 없었으니까 저는 그냥 유치원 갔다 오면은 공기라고 있죠. 공기놀이 하다가 이제 언니들이 학교에서 오는 거, 또 엄마 아빠가 이제 오시는 거를 이렇게 기다리다 이제 혼자 무섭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니까 이 하고 울다가 그냥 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한 2년을 한 거예요. 2년 동안을. 그러니까 이제 자다가 딱 깨면 이제 언니들이 와 있거나 뭐 이미 뭐 깜깜한 또 저녁이 된 것이죠. 근데 그것이 저도 모르게 굉장히 쓴뿌리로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쓴뿌리라고 한다는 건 무엇인가? 영적으로 내 마음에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또는 태어나서 어렸을 때 또는 살아오면서 자꾸 반복되는 어떤 일이 있는데 그것이 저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고통을 줬을 때 그것이 나도 모르게 가시로 남아서 약간 그야말로 쓴 뿌리예요. 뿌리가 내린 거예요. 그 아픔에 대해서 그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뿌리가 내려서 그것이 자꾸 반복되면 자꾸 장미 가시에 찔리면 아프듯이 아파서 힘들어하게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기다리는 것이 그래서 힘들었는데 그게 어디서 나왔나 이렇게 제 자신을 이제 성령님과 함께 이너 힐링을 하는데 내면 치유를 하는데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여주시면서 너가 그때 유치원 때 2년 동안 집에 와서 혼자 애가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울고 기다리다가 울다가 지치고 잠들고 그것을 2년 동안 한 것에 대해서 너가 모르게 굉장히 그 기다리는 거에 대한 아픔, 기다리는 거에 대한 그런 쓴뿌리가 생겼다라고 이제 가르쳐 주셨어요.
어제도 이제 두 분을 이너 힐링으로 섬겨드렸는데, 한 분이 이제 제가 이너 힐링 할 때 이제 전화로 여러분하고 이너 힐링을 해요. 내면 치유를 하는데, 그때 저는 이제 입신한 상태에서 해요. 이너 힐링 할 때. 그러면 입신은 뭐냐면 이제 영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영어로 얘기하면 in spirit, 영 안으로 딱 들어가서 이제 성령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이렇게 또 전달해 드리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부분을 이제 그 이너 힐링 받는 분한테 이제 알려주는데, 어저께 이너 힐링을 이제 하는 중에 어떤 한 분의 그 천국에 있는 집을 이너 힐링 받고 있는 그분의 천국에 있는 집을 주님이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여주시는 거 얘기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어떤 음식을 그분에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또 천국에는 음식 담당 천사들이 있거든요. 그 천사들이 쫙 와서 어떤 음식을 쫙 줄을 서서 그 집사님한테 이렇게 만든 것을 갖다 주는 것을 제가 보여주셔서 그것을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래서 내가, 그 음식을 좋아하시나 보죠, 집사님. 그랬더니 그 음식을 쫙 만들어서 천사가 지금 이렇게 쫙 줄을 서서 요거를 이렇게 선물하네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저희가 이 음식을 몇 개월 전부터 먹고 싶었는데 혼자 들어가서 먹기가 그래서 못 먹었었다. 근데 몇 개월 전부터 이 음식을 너무너무 먹고 싶었다고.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참 숨길 게 없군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 자신을 이너 힐링을 할 때에 제가 왜 기다리는 게 힘든가 그것을 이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치원 때 제가 2년 동안 혼자서 기다리다 우은 것이 쓴뿌리가 돼갖고 제가 기다려야 할 때 막 힘들어하고 잘 못 기다리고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주님 가르쳐 주셨어요. 물론 지금은 많이 나아졌죠. 지금은 옛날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기다릴 줄 알고 성령님께서 저를 만져가심으로 저의 그런 어떤 characteristic도 예수님처럼, 그죠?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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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아가는 것 중에 하나가 더 이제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체질로 바뀌고 있어요. 오늘 주님께서 기다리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다고 하시는데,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8절까지 이렇게 우리가 읽어보면서 주시는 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사실 우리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그 기다림 속에 창조하시고 기다림 속에 역사하시고 기다림 속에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또한 우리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를 하나님은 또 기다리시고 그런 자들에게 축복을 내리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요즘에 새벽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아와 주실 때가 있어요. 성령 불세례를 이렇게 주시면서 온몸이 이렇게 뜨겁게 성령 불세례를 받으면서 피가 잘 안 통하는 것처럼 저리저리 하는데요, 그때는. 그러면서 이제 묵상을 하고 주님께 여쭤보고 해요. 그런데 요즘에는 참 어머니 마리아 또는 그 어머니 마리아의 약혼자였던 요셉, 물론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돼서 나신 것이죠. 하나님이 인간이 돼서 오신 것, 하나님이 인간이 돼서 오신 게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본질이 원래 하나님과 같으신 분이시지만 스스로 낮춰지셔서 하나님의 외아들로서 그리스도 메시아로서 우리 온 인류를 구하러 오신 분이시죠. 그런데 천사 가브리엘이 어머니 마리아한테 나타나서 이제 예수를 잉태하게 될 거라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잉태하게 될 거라고 이제 가르쳐 줬을 때, 그 어머니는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메시아가 뭐죠? 이게 아니라 이사야가 예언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어머니 마리아는 하나님을 사모했고 너무 사랑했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고 거룩한 삶을 살았던 분이기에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오셔야 되는데 그 높으신 분이 우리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시는데 그 어머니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는 것을 선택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믿음이 있고 얼마나 메시아를 기다렸던 분이었을까? 예수님은 오셨고요. 2000년 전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또한 공생활을 하셨죠. 공생활 어떤 사람은 3년, 어떤 사람은 3년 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공생활, 즉 복음을 알리시고 하늘나라가 가까웠다고 회개하라고, 하늘나라는 이런 사람이 간단다, 하늘나라는 이런 사람이 가는 거야 하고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가르쳐 주시고 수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파하시고 기적도 베푸시고 창조주시라는 걸 보여주셨어요. 많은 기적을 보여주시고 또 베드로로 하여금 예수님처럼 바다 위를 걷는 것도 허락하셨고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쫓아다니는데 저들이 지금 며칠 동안 굶었는데 뭘 먹여야 되지 않겠냐 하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뭐라 그래요? 어우, 이 수많은 사람 먹이려면요, 장정이 남자가 1년에 번 돈 갖고도 모자르는데요. 그럽니다. 그러니까 옆에 다른 제자가 뭐라 그래요? 여기 한 아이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갖고 왔습니다. 그럽니다. 그 제자는 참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보여주신 수많은 기적을 알았기에 눈먼 자를 뜨게 하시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시고 문둥병을 낫게 하시고 중풍병자를 낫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그 수많은 기적을 일으킨 것을 봤던 제자였을까요? 최초로 예수님이 그 기적을 베푸신 것이 가나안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다 떨어지니까, 혼인잔치에서 떨어지니까 어머니 마리아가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그러니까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그러니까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할 걸 신뢰하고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하라고 하라는 대로 하라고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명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머니가 부탁을 하셨잖아요. 어머니 마리아가. 그러니까 그 광주리에 물을 담아라. 그래서 광주 항아리에, 항아리죠. 항아리에 물을 담으라고 시킵니다. 그래서 물을 담고 그걸 이제 갖다 줘라. 그러니까 갖다가 주는데 그것이 최상의 퀄리티의 질의 그 포도주로 변해 있는 그런 기적이 있었죠. 근데 과연 이 오병이어 때의 그 제자는 그 예수님의 그 수많은 기적들을 보고 충분히 이 떡 5개와 물고기 2개로 충분히 마치도 그 물이 포도주로 변했던 것처럼 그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런 기적을 베푸실 줄 알고 그랬을까, 믿고 그랬을까, 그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에 하나이가 가지고 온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셔서 5,000명 이상을 그 오병이어로, 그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 5,000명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는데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하고 시간을 보내시고 다시 또 하늘나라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하나님의 선물을 기다리라고, 성령이 오실 거라고, 하나님의 선물을 기다리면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제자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된다고. 그래서 전 세계를 다니면서 뭐예요? 제자를 삼으라고 커다란 사명을 우리 인간한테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성경에 나오죠. 구름 타고 가신 그 모습으로 다시 오실 거라고 성경에 나오는데 요한계시록에도 오늘 말씀하십니다. 다시 오실 분이시요 알파요 오메가이신 분이시다. 시작이요 끝이신 분이시다. 점점 요즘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것이 기다리는 자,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뜻이라고 하죠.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 왜냐면은 예수님은 언제 온다고 성경에 나와요? 예수님이 오시는 날은 하나님만이 아시지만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마태복음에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될 때 그때야 끝이 온다고 나와요. 그것은 우리가 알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으냐? 여러분도 저도 우리의 각자의 그 자리에서 우리는 복음을 알려야 돼요. 복음을 알리는 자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고, 복음을 알리는 자가 영생의 삶을 사모하는 자고요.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살아있는 자예요. 복음을 전파하지 않는 자, 복음을 위해서 인생을 살지 않는 자는 사실은 죽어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실 때 복음을 전하지 않는 자, 기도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임하는 데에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또는 복음을 전파하거나 복음을 말로 전파하거나 내 인생으로 전파하거나 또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처럼 또는 오바댜처럼 주의 종들을 섬기면서 그 주의 종들이 주의 일을 잘 할 수 있게끔 동역하는 자, 그러한 일도 할 수 있겠고, 또는 외로워하는 그런 고아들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그죠? 음식서부터 음식을 갖다 주거나 또 저희가 했던 것처럼 홈레스 분들, 노숙자분들에게 밥을 만들어서 그분들에게 밥을 나눠드리고, 저희가 그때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갔을 때, 두 번씩 나갔을 적도 있고 한 번씩 나갔을 때도 있는데, 주일에 나갔을 때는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그때 한 200명, 300명 분들에게 밥도 만들어서 드리고 했었죠. 짜장밥도 있었고 카레라이스도 해드리고 뭐 치킨 덮밥도 해서 드리고 막 그랬는데요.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가 살아야 되는 모습이에요. 얼마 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셨죠. 너희를 위해서 보화를 땅에 쌓지 말고 하늘나라에 쌓아라.
보화를 쌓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보화를 쌓는 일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물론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기도만 하라고 사명받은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이 그때 이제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데, 전에 이제 미국에서 영성 세미나를 하는데 어떤 집사님이 오셨는데, 이제 그 집사님이 이제 남편분 얘기를 하신 적이 있다 그랬죠. 그 남편분이 미국에서 굉장히 부자 동네에, 백인 동네 그것도, 그래서 굉장히 잘 나가는 의사였는데, 척추 병원의 의사셨는데, 이제 갑자기 하나님께서 하루에 한 끼만 먹고 기도하라 그래가지고 북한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하는데 지금 10년째 그렇게 하고 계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저 홍혜선 전도사님, 홍혜선 선교사님 참종이다. 지금 홍혜선 선교사가 말하는 거는, 선교사님이 말하는 거는 회개하고 주님한테 오라는 것인데 어떻게 이렇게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 하면서 이제 아내분한테 얘기를 했었다. 그래서 그 의사분이 그 척추병원에서 일하셨던 그 의사분이 이제 하나님께서 너 이제 기도만 하라 그래서 이제 기도만 하시는 분도 물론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 중에서는 일은 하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이런저런 방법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모습으로 살아요. 왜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가 축복이냐면요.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으면 신부가 낙이 없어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그죠? 근데 신부가 신랑을 기다리지 않으면 그거야말로 과부의 인생이죠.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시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을 믿으면서, 그죠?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을 믿으면서 계속해서 열매를 맺는 자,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잘라서 불태워 버리신다고 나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는 삶을 살면요, 삶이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안 그럴 것 같죠? 오히려 세상에서 떵떵거리게 잘 살고 여러분들 자식이 유학 가서 좋은 대학교 나와서 좋은 대학원 나와서 좋은 회사 취직해서 돈도 따박따박 잘 벌고, 또 여러분들이 그럴싸한 평수 높은 아파트나 아니면 요즘에 전원에서 사는 게 유행이니까 그런 데서 넓은 데서 살아서 사람들한테 이 정도면 성공했다 이런 소리도 듣고 싶고, 그렇게 이 세상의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아, 이 정도면 됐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삶. 이 세상에서 이 정도 돈 벌면 됐고 이 정도로 살면 됐다. 물질적인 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신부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신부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고 예수님을 안 기다릴 때 그게 고통으로 와야 돼요. 오히려 예수님을 안 기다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않고 나눌 수 있는 것을 나누지 않을 때 그게 사실은 고통으로 와요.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는 삶이 얼마나 고통인지 그것을 알 때 사실 여러분들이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이 있고요. 혼이 있고 육이 있죠. 영은 뭐예요? 우리의 영. 그 다음에 혼은 뭐를 쳐요? 우리의 지식이나 감정이나 우리의 의지를 혼의 카테고리에 넣죠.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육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영혼육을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걸 기다리면서 언제인지는 모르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때 그때 그날이 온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의 인도대로, 우리의 방법대로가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대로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이 전파되게끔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같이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떻게 돼요? 마귀를 쫓는 권세를 주셨으므로 그 마귀를 쫓는 권세를 계속해서 쓰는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는 것인가? 여러분이 어디 길을 갈 때도, 버스를 탔을 때도, 택시를 탔을 때도, 전철을 탔을 때도, 차 타고 갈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여기니 모든 사람들의 영혼육의 역사는 사탄 마귀 신들은 성령의 불로 태워져서 베드로 후서 2장 4절에 의해서 지옥으로 들어가 나오지 말 것을 명하노라 라고 기도를 합니다. 누가복음에 뭐라고 나와요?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었으니 귀신들이 너희 앞에 무릎 꿇는 것에 기뻐하지 말고 너희들의 이름이 생명의 책에 쓰여진 것을 기뻐하라고 누가복음에 나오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를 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는데 사람들을 우리가 우리가 마귀에 눌려있는 자들을 우리가 구하는 것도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에요. 누가복음 10장 17, 18, 19, 20절이 우리의 매일매일의 생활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것은 뭡니까? 70인이 기뻐하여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라고 누가복음 10장 17절 18, 19, 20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사탄마귀 귀신들을 내쫓는 그 권세, 그들의 사탄마귀 귀신들의 모든 능력을 제어하는 그 권세를 매일매일 쓰면서 우리는 복음을 알리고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을 매일매일 빛나게 성령님과 함께 닦아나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저희는 요즘에 선교센터, 이곳에서 선교센터를 달라고 이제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과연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게 하실지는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다 하고 났을 때는 우리를 데려가시겠죠. 저희가 여러분보다 먼저 이 세상을 뜰 수도 있고요. 주님의 곁으로 갈 수도 있고 또는 여러분이 저희보다 먼저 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께서 데려가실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걸 기다리면서 주님의 일을 계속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깨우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리는 자, 오늘 요한계시록 1장을 봤는데요. 알파요 오메가이시며 전능하신 그분을 기다리는 자를 하나님은 하늘나라에서 함께 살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예수생명 온라인 오프라인에 사랑을 나누는 자들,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자들, 사랑을 나누려고 하는 모든 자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신령한 그러한 복이 내리기를 기도합니다.